방향은 어느 방향으로 가면 좋냐 그런다 하면은요, 남쪽 방향으로 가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숫자는 2, 2자하고 6자하고 7자가 가장 좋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여래사 도운입니다.
네. 선생님, 오늘 저희가 56세가 되신 우리 닭띠분들 하반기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요.
네.
일단 56세 우리 닭띠분들 좀 어떤 인생을 좀 삶을 살아가신 분들이 좀 많이 계신가요?
그렇지. 오늘 비가 오네요.
네.
아, 비가 오는데 이렇게 궂은 날이 많았어요. 비 오는 것처럼 궂은 날이 많았다. 그래서 보면 닭띠분들이 뭐냐, 공무원, 관리 이런 데에서 속해 있는 분들은 그래도 성공을 했어요. 근데 개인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실패가 참 많았어요. 우곡절이 많았다. 또한 닭띠분들이 신병, 수술, 관재 이런 뒤에 낭패 보는 일이 참 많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요분들이 예를 들어서 공무원으로다가 있었다 그런다 하면 괜찮은데, 그렇지 않고 개인 사업을 했다 그런다 하면은 우곡절이 꽤 많았다. 사람은 좋으나 자기한테 입속이 없었어요. 그래서 고생을 많이 하신 분들이 꽤 많아요. 근데 이제 56세 닭띠 아직 나이가 있으니까 이제 나이 먹어가지고서는 어떤가가 이게 가장 중요해요. 근데 그때 가서도 뭐냐 그런다고 하면은 고생하시는 분도 있고 성공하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대체적으로 보면은 말년에는 전부 다 부귀영화를 누리는 분이 꽤 많았다. 근데 올 해운년에는 닭띠분들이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요. 나쁘지 않았고 하반기에도 그리 나쁘지는 않아요. 허나 조심할 것이 있어요. 닭띠분들은 올해 뭐냐 그러면 몸수에다가 아니 칼을 댈 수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분들은 뭐냐 그런다고 하면은요, 미날, 양날이라고 그러거든요. 양날 병원에 가시게 되면은 우리를 내 병을 얻어가지고 올 수 있어요. 특히 56세가 아니더라도 무조건 닭띠 분들은 그렇네요. 이 미날이 무슨 날이냐 그런다 하면요, 닭띠한테 천하 불길일이다 그랬어요.
그게 불길해요. 되는 일이 잘 안 되는 일이에요. 모든 것이 막히는 운이다. 그래서 안 좋으니까 남하고 다투지 말고요.
음.
남하고 다퉜다 그런다고 하면은 관재수도 비칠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미날은 조심하셔라. 그러고 나서 좋은 길일이 있어요.
음.
내가 병원을 가든가 아니면 무슨 검사를 받던가 아니면 누구의 디보를 부탁을 할 일이 있던가 아니면은 뭐 로또를 사든가 그런 날이 만사 대결한 날이 소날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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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소날하고 말날, 소날하고 말날이 닭띠생의 대올해 가장 좋은 만사 대길이라 그랬어요.
음.
누구의 디보를 부탁할 일이 있다던가 아니면은 뭐 어디에 계약을 하러 가야 될 일이 있다던가 누구한테 도장을 받을 일이 있다던가 하여튼 요런 날은 누구한테 돈을 빌리러 가야 될 날이 있다던가 그러면은 소날이나 말날 가시게 되면은 반드시 내가 원하는 대로 성취를 할 수 있다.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로또를 사시는데 로또 1등에 당첨되고 싶잖아요. 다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근데 징글맞게 속말이 그래요.
음. 음.
징글맞게 안 맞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내가 수도 없이 보는데 이날 가셔서 로또를 구입하시게 되면은 가장 좋은 나의 대길일이다.
음. 음.
방향은 어느 방향으로 가면 좋냐 그런다 하면은요, 남쪽 방향으로 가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음. 음.
숫자는 2, 2자하고 6자하고 7자가 가장 좋습니다.
음. 음.
그 숫자가 들어가는 로또 번호를 사시고 올해 하반기에 로또 1등 당첨돼서 인생이 활짝 폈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래도 올 하반기에는 감나무 밑에 있어도 감이 내 입으로 떨어진다. 알 먹고 꿩 먹는 날이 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